우리 하나님 은혜가 우리 모든 가정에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애굽에서의 구원이 어린 양의 구원으로 완성된다는 그 사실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홍해 바닷가 거기서 부른 노래가 불이 섞인 유리바다 바닷가의 찬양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불같은 시험 다 벗어나서 흠도 없고 티도 없는 귀한 역사 사모하면서 불같은 그 시험을 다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은요, 광야의 증거장막, 광야의 증거장막과 비교되는 하늘의 증거장막이 등장합니다. 지상에 있던 성전은 하늘의 성전을 본떠서 만든 것입니다. 요한은요, 하늘 성전, 이 하늘 성전에 성막이라는 표현을 덧붙임으로 모세의 노래와 같이, 지난 시간에 보았던 우리 모세의 노래와 같이 출애굽이라는 역사적 정황 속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 성전을 이해하는데 좀 더 역동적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요, 오늘 그 증거, 여기서 말하는 증거라는 표현은 언약궤 안에 두 돌판을 가리키는데 그 돌판에 기록된 하나님 뜻이 심판과 구속을 통해서 실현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 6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아멘. 이 말씀은 일곱 대접 심판의 원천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요, 내소, 구약에서 내소가, 즉 지성소가 언제나 휘장이 가려져 있었죠. 그러나 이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위에부터 아래로 쫙 찢었습니다. 사람의 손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서 모든 사람이 그 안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은 지성소 안에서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광경이 오늘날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늘 누리고 있는 지성소 안의 성전이라 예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에 성전이 열린다라는 뜻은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임하셨다라는 것이고 죄인들을 심판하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요, 인간이 이 죄를 어찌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죄는 인간이 어찌할 수 없습니다. 청산받지 못한 죄가 하나님 보좌 앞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운명은 항상 성전에 올라갈 때 결정나는 것이다 라는 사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요한은 하늘 성전이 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요한은 11장 19절에서도 하늘 성전이 열리는 것을 보았죠. 그러나 그때는 하늘 성전이 열린 후에 성전 안에 있는 언약궤가 잠시 보였습니다. 잠깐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요한의 언약궤를 보여주심으로 약속이 곧 이루어질 것이다, 약속이 곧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그에 비해서요, 오늘 본문에 여기서는 하늘이 열리면서 성전에서 그 안에서 하는 일이 다 보였습니다. 즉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에서 나가 그것을 땅에 쏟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다 보여주셨죠. 이 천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나타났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무슨 옷을 입고 있느냐, 무슨 옷을 입고 있느냐, 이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신분이요, 옷을 통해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마치 요한계시록 1장 13절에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띠를 띈 주님의 모습과 흡사하지요. 이 말은 그 직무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거룩한 것인지 보여줄 뿐만 아니라 곧 쏟아부을 진노의 대접, 하나님 뜻과 일치한다, 하나님 뜻과 일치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계시록 19장 8절 말씀에 천사들이 입은 빛난 세마포옷은요, 그리스도의 신부의 옷과 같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19장 14절에 그리스도의 군대 옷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빛난 세마포 옷이다 하는 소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군대 옷은요, 의와 순결을 상징하잖아요. 이는 그 천사들의 사명이 얼마나 의롭고 순수하다, 참 순수하다는 것을 나타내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은, 그리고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는 것은 제사장 복장이죠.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왕권을 가진 제사장, 오늘로 말하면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왕 같은 제사장은요, 우리의 신분을 말하고 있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고 품위 있게 무슨 일을 해도 품위 있게 항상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절 말씀 읽겠습니다. 7절 말씀 시작. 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아멘. 이게 금대접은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언급되었던 성도들의 기도의 향으로 가득한 금대접과는 다른 것입니다. 5장 8절의 금대접은요, 성도들의 기도로 가득 차 있고, 여기 나오는 금대접은 하나님의 진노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문제는 요한이 5장에서 언급된 금대접을 가지고 여기서 다시 한번 등장시킵니다. 그게 차이점이죠. 그래서 성도의 기도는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심판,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심판 사이는 상관성이 있다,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말하려고 합니다. 즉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의 공의와 진노를 이 세상에 실현시키는 계기였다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자주 드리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매번 주기도문 할 때마다 드리는 그 기도의 응답으로 최후의 심판이 이 땅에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보잘것없는 그 기도가 결국은 하나님 역사를 완성하는 데 쓰임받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에 나타내시는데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밤낮 없이 부르짖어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역사하는 힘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기도 무릎을 꿇고 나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표현은요, 일시적으로 세력을 잡아 휘두르는 붉은 용과 땅짐승과 바다짐승하고 다릅니다. 그리고 생명의 우상, 생명 우상들과도 다르다는 사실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하나님 분노 앞에 서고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 죄를 덮어주시고 보배로운 그 피만이 무서운 이 진노에서 우리를 덮어주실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성전의 연기가 아멘. 구름이나 연기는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을 상징하죠. 사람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하나님 위엄, 하나님 임재, 하나님 거룩, 그것을 나타낸다고 말합니다. 구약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 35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충만하며. 아멘. 모세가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할 때, 하나님께 드릴 때요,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그리고 회막에 덮이고요, 모세조차 들어갈 수 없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6장 4절도 이사야 6장 4절에 이사야도요, 환상 중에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 것을 경험했습니다. 가득히 찬 연기, 가득히 찬 연기로 감히 접근할 수 없다. 접근할 수 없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심판 준비가 완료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심판이 끝나기까지 아무도 하늘 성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다르게 말할까요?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은혜 시간이 다 했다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지금 이 한순간이 은혜 받을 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구원의 역사가 가장 시행되고 있는 귀한 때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신노와 심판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시작되면요, 그때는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하나님의 구원이 계속된다. 하나님의 구원이 계속된다. 그런 것은 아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때가 지나고 나면 반드시 심판의 때가 옵니다. 아직 은혜의 때가 다가가지 않았을 때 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완료되었습니다. 세상 종말의 끝자락에 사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실 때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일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우리 스스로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심판 준비가 다 되었다는데 하나님 이제 쏟아부으시면 끝나는데 이 한 시간 우리가 무엇을 주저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보배로운 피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 가려져 하나님 보지 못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